아무래도 부산엔
약간 노안이 오면 이런 느낌일란가? 떡볶이 좀 잘 익었는디? Cheers. 오늘은 배떡 로제떡 <laughs> 배떡 로제떡볶이 만들기 도전!
우와! 맛있다!
지금은 중국 당면을 불리는 중.
트레이더스도 갔다가 와마트도 갔다가 막 사람들 다 풍부인이잖아요.
비엔나를 칼집 내줍니다.
생명을 걸고 수업을 하는 거여서
응? 근데 칼이 너무 안 드네.
막 그냥 막 어떻게 너무 당황해서 있어요.
아, 칼을 이거 한번 갈아야겠다. 이런 스타일로
근데도 이게 사람이 너무
베이컨 썰어줍니다.
와, 베이컨 산다.
중국 당면 좀 더 할 걸 그랬나? 근데 너 중국 당면 그렇게 좋아하지 않잖아.
응. 난 어묵파야.
기물이랑 딱이네. 어묵은 5장. 어묵파이시니까.
어묵 5장.
어묵 모양은 내 맘대로.
우와, 내 맘대로.
어묵은 부산 어묵.
우와.
왜 어묵이 부산이 유명한가요?
아무래도 부산엔 생선이 많아서? 아닐까? 아, 부산 가고 싶다.
생선은 여기 안면도에도 있는 거 아닌가요?
말해도 돼요? <laughs> 안면도 얘기해도 돼요?
왜? 어묵 썰기 끝! 베이컨 볶아줍니다. 끓는 물에 중국 당면을 추가. 한 5분 정도 삶는다던데. 중국 당면이 넣었는데 5분도 안 됐는데 이렇게 투명해졌는데, 근데 그 사람 거는 두꺼운 면이었고 내 건 얇은 면이니까 그냥 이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아. 토마토 소스
와우.
한 150ml 좀 넘는 것 같은데?
어, 뭐야, 방금? 진짜 약간 우리네 어머니들 같은 레시피 아니에요? 적당히!
그 정도. 고춧가루도 1.5스푼.
고운 고춧가루.
고추?
고운 고춧가루가 없으면 갈아서 곱게 만들어라.
갑자기 반말. 만들어라!
근데 약간 소스가 적어 보이는디? 하다가 적으면 더 넣지 뭘.
해봐. 어.
백종원 마인드로 가는 거지 뭐.
응.
그리고 크림은 200ml.
아, 많아졌다. 점점 많아졌다. 소스가 아깝잖아.
그리고 어차피 물을 조금 부을 거기 때문에 여기 계량이 써 있으니까는 이거를 여기를 여기를 이렇게 해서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?
아, 그럼 여기다 물을 좀 넣어?
아우, 이렇게 계량컵이 안 보이네. <laughs> 약간 노안이 오면 이런 느낌일란가? <laughs> 대충 이 정도.
응.
한 100ml 안 되게.
응, 응.
이렇게 해서 잘 휘휘휘휘 해서 여기를 이렇게 슉 해서 이렇게
알죠, 알죠. 다 이런 거 다 그렇게 해서 써야 되는 경우.
소세지를 투하. 투하.
근데 진짜 나 로제 떡볶이 그 배떡 되게 좋아하거든? 좀 비슷해, 색깔이.
나 근데 배떡 내가 시켜 먹은 적은 없고 진원이가 먹다 남은 거.
응. 그래. 근데 뭐 별로라고 했다며. 달동네가 더 맛있다고.
근데 그것도 사실 그렇게 맛있진 않았어.
달토끼? 아, 그래?
그냥 좀 다 좀 아쉬웠어. 약간 크림 맛이 좀 더 진했으면 좋겠는데 그런 느낌?
음.
카레 가루 한 스푼, 설탕 한 스푼 하고 반 스푼, 소금.
소금은 약간 소금 정도만 넣으면 되는 거예요?
약간 소금 이렇게.
어, 오케이. 소금이 아니라 소금. 약간 이런 느낌?
소금. 먹다가 또 맛보고 하는 거지 뭐. 다음 재료는 느낌대로 떡 가볼게요. 떡.
떡 다음에 당면 하면 될 것 같아요.
예.
야, 너 이거 맛있으면 다음에 우리 놀러 갈 때 너가 또 이거 해라.
근데 알지? 맛있으면 또 그 느낌대로 다시 안 되는 거.
맞아.
오늘을 즐기세요. 오늘은 왠지 맛있을 것 같거든요. 그리고 이거 베이컨도 아까 익혀놓은 거 밑에 또 생 베이컨도 있어요.
응. 뭐야?
아까 베이컨 친구들이 몇 명 안 들어갔다라고.
위장팩이야?
이제 당면이랑 어묵 넣을게요.
근데 당면 넣으면 소스 좀 줄어들겠지?
다 익은 것 같은데? 어묵도 원래 금방 익지? 아, 그런기요? 짠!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빼고.
진짜 맛있어.
연기야?
아니, 약간 로제보다 더 크림해.
크림에, 나 크림한 거 좋아해.
음.
먹어볼게요. 떡도 이 떡이 딱 두께도 괜찮고 괜찮다.
떡이 뭔가 엄청 맛있어.
야, 뭐 이렇게 많아?
난 너무 맛있는데? <laughs>
왜 넌 어떤데?
진짜 맛있어요.
떡볶이 좀 잘해야겠는데? 스푼 해줄게요? <laughs> 맛있지?
아니, 약간 안, 술집에서 팔면 진짜 미칠 것 같아.
그건 나 그때 시켰던 이런 떡볶이 기억해? 그때 엄마랑 같이 먹었잖아. 양 엄청 많은 거. 그것보다 맛있지 않아?
응.
너 안 먹어봤잖아. 달떡볶이를.
난 배떡.
어떠냐고요?
나는 즐겨 먹던 맛이 아니라서 싫어해.
근데 엄마는 원래 로제를 별로 안 좋아해.
음.
나는 떡볶이 이렇게 소시지 들어간 것도 별로야.
떡볶이는 소시지지. <laughs> 우리 진짜 입맛 안 맞아.
장사가 안 되지.
그치.
더 비싸게 받아야 되는데.
짜라란. 이 맥주는 트롤브루 자모.
응, 완전 처음 봐.
요즘 광고도 하던데 트롤브루?
음.
너 어디서 온 맥주니? 독일. 자, 이모 엄마 거. Cheers. 그대의 눈동자에 건배.
<laughs> 맛있긴 해.
음.
그냥 당면이 되게 얇다. 아쉬운 점이에요. 근데 안 얇은 거는 무슨 3시간을 담가놔야 된대.
어떤, 아, 막 진짜 그런 거?
넓적한 거. 응.
진짜 찐 중국 당면?
응. 근데 중국도 우리 문화 훔쳐가는 마당에 그냥 한국 당면이라 하자.
그 오뚜기에서 만든 거 아니야?
응.
한국 당면이니.
그치?
오뚜기도 나와 이런 거?
응.
그럼 한국 당면이네.
응. 너무 배불러.
그것도 맛있다.
응.
성공적이야.
진짜.
이 레시피만 올리면 100만 구독자나 <laughs>
<laughs> 갑자기요.
가능할 것 같은데.
그럼요. 압류, 압류. 막 먹는 게?
응, 간식 먹고 이제 없으니까 갑자기 언니한테 막 가.
응. 친구는 잘 갔고 저는 이제 씻고 잘 겁니다.
뭐야?
<laughs> 갑자기 엔딩 영상 넣기. 다음 편에서 봐요. 바이.